내 마음을 내가 조절할 수 없나요? 뇌가 오작동 중일 뿐 3개월이면 고칩니다. 제1장 당신이 예민한 진짜 이유. 단톡방에 올린 글에 10분째 답장이 없으면 심장이 쿵쾅거리나요? 상사의 작은 한숨소리에 나 잘리는 거 아니야 소설을 쓰고 있나요? 매일 밤 아까 그 말은 하지 말거리라며 이불을 차고 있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많은 분이 이걸 소심한 성격 탓이라고 생각합니다. 틀렸습니다. 당신은 멘탈이 약한 게 아닙니다. 당신의 뇌가 지금 전쟁터 한복판에 있다고 착각하고 있을 뿐입니다. 뉴욕대 조셉 르두 교수는 편도체 연구의 세계적 권위자입니다. 그의 30년 연구가 증명했습니다. 예민함은 성격 문제가 아니라 뇌의 경보장치 고장이라는 사실을요. 3개월이면 이 뇌를 뜯어고칠 수 있습니다. 과학이 증명한 방법으로 말이죠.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2장 범인은 편도체. 내 머릿속의 시한폭탄. 범인은 바로 이 녀석 편도체입니다. 영어로는 아미그달라, 뇌 깊숙한 곳에 있는 아몬드 모양의 작은 부위죠. 르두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편도체는 공포와 불안을 감지하는 뇌의 비상벨입니다. 원시 시대에 풀숲에서 바스락 소리가 나면 편도체는 즉시 호랑이다 도망쳐라고 명령을 내렸죠. 덕분에 인류는 살아남았습니다. 문제는 2026년의 편도체입니다. 이 녀석은 아직도 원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상사의 찌푸린 얼굴, 연인의 무응답을 호랑이와 똑같은 생존 위협으로 인식합니다. 그래서 심장이 뛰고 식은땀이 나는 겁니다. 이것은 과민 반응이 아니라 당신을 살리려는 뇌의 처절한 생존 투쟁입니다. 르두 교수는 2003년 Cell and Molecular Neurobiology에 발표했습니다. 편도체는 외부 자극을 방어 반응에 연결하는 결정적 역할을 한다고요. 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특정 소리와 전기 충격을 반복해서 주었더니 편도체가 그 소리만 들어도 공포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이게 파블로프식 공포 조건화입니다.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제3장 납치된 이성 전두엽의 셧다운. 더 무서운 사실이 있습니다. 편도체라는 경보기가 울리면 뇌의 CEO인 전전두엽은 셔터를 내리고 도망갑니다. 데니얼 골먼은 이를 편도체 납치라고 불렀습니다. 중요한 면접이나 발표 때 머리가 하얗게 변한 적 있으시죠? 전두엽이 꺼졌기 때문입니다. 밤에 이불킥을 하는 이유도 똑같습니다. 낮에는 원시인의 뇌, 편도체로 싸우다가 밤에 침대에 누워서야 CEO 전두엽이 돌아와서 아까 왜 그랬지 하고 후회하는 겁니다. 위스콘신대 리처드 데이비드슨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편도체가 활성화되면 전전두엽의 활동이 줄어든다고요. 그의 fMRI 연구에서 명확히 입증됐습니다. 편도체와 전전두엽은 시소관계입니다. 하나가 올라가면 하나는 내려갑니다. 2003년 Psychosomatic Medicine에 발표된 연구는 8주간의 마음챙김 명상이 이 균형을 바꿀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명상그룹은 뇌파 검사에서 좌측 전전두엽 활성화가 증가했고 면역 기능도 향상됐습니다. 제4장 왜 생각으로 불안을 끌 수 없나? 지금까지 여러분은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마음을 비우자라고 노력하셨을 겁니다. 솔직히 안 되셨죠? 당연합니다. 편도체는 무의식의 영역이라 여러분이 의지로 통제할 수 없습니다. 심장 박동을 의지로 멈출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생각으로 편도체를 이기려는 건 불이 난 집에서 불이야 멈춰라고 소리치는 것과 같습니다. 불을 끄려면 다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바로 몸을 쓰는 겁니다. 르두 교수의 연구는 편도체가 의식보다 빠르게 반응한다고 밝혔습니다. 정보가 감각기관에서 편도체로 가는 빠른 경로가 있어 의식적 판단 전에 반응이 일어납니다. 이걸 저경로라고 부릅니다. 위험 신호를 0.12초 만에 감지합니다. 의식이 개입할 틈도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진정해라는 생각만으로는 편도체를 끌 수 없습니다. 대신 몸을 통해 우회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제5장 즉시 효과 보는 바보 표정 기술. 편도체를 끄는 숨겨진 뒷문이 있습니다. 바로 턱, 눈, 어깨, 배입니다. 편도체가 켜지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어금니를 깨물고 어깨를 움츠립니다. 역으로 이 근육을 풀어주면 뇌는 아, 안전하구나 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지금 당장 따라해보세요. 바보 표정입니다. 턱을 툭 떨어뜨려 입을 헤벌리고 눈의 초점을 흐리게 하세요. 어깨는 중력에 맡겨 툭 떨구세요. 뇌과학적으로 호랑이 앞에서는 절대 지을 수 없는 표정입니다. 이 표정을 짓는 순간 편도체의 경보 시스템은 3초 만에 꺼집니다. 데이비드슨 교수의 연구에서 티베트 승려들은 명상 중 감정 관련 뇌 영역의 활동이 극적으로 감소했습니다. 소음을 들려줘도 편도체 반응이 거의 없었죠. 초보자들은 크게 반응했지만 4만 시간 이상 수련한 고수들은 달랐습니다. 청각 피질은 소리를 감지했지만 감정 반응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몸을 통해 뇌를 조절하는 증거입니다. 호흡도 중요합니다. 복식 호흡을 하면 미주신경이 활성화되고 부교감 신경계가 작동합니다. 불안을 끄는 생물학적 스위치입니다. 제6장 뇌를 바꾸는 6가지 마음 습관. 급한 불을 껐다면 이제 뇌의 구조 자체를 바꿔야 합니다. 데이비드슨 교수는 마음 훈련이 뇌의 물리적 구조를 바꿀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이것을 신경가소성, neuroplasticity라고 부릅니다. 2008년 IEEE Signal Processing Magazine에 발표된 논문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수만 시간 명상한 수행자들은 뇌의 구조와 기능을 실제로 변화시켰다고요. 전전두엽을 활성화하는 가장 강력한 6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용서, 연민, 사랑, 수용, 감사, 존중입니다. 거창한 도덕 교과서 얘기가 아닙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나를 힘들게 한 그 사람을 용서합니다. 오늘 하루를 버텨낸 나를 존중합니다라고 뇌에게 말을 거세요. 이것은 뇌의 CEO인 전전두엽에 보내는 가장 강력한 기상 나팔입니다. 텍사스대 크리스틴 네프 교수의 연구는 자기 연민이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을 낮추고 심박 변이도를 높인다고 밝혔습니다. 2023년 Annual Review Psychology에 발표된 네프 교수의 논문은 자기 연민이 정서적 회복력을 높인다고 증명했습니다. 제7장 인정 중독 끊어내기. 우리가 예민한 근본적인 이유는 인정 중독 때문입니다. 내 가치를 남의 평가에 맡겨두었기 때문이죠. 네프 교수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자기 연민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자기 연민은 세 가지 요소로 구성됩니다. 첫째, 자기 친절. 실수했을 때 자신을 비난하는 대신 친절하게 대하기. 둘째, 공통된 인간성. 나만 힘든 게 아니라 모두가 어려움을 겪는다는 인식. 셋째, 마음챙김. 현재 순간의 경험을 있는 그대로 인식하기. 네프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자기 연민이 높은 사람들은 행복감, 낙관성, 호기심, 연결감이 높고 불안, 우울, 반추, 실패 공포는 낮았습니다. 실수했을 때 남을 위로하듯 나를 위로하세요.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리고 선언하세요. 나는 조건 없이 행복하기로 했다. 돈을 더 벌면, 승진하면 행복해지는 게 아닙니다. 행복을 조건에 거는 순간 당신은 영원히 불안의 노예가 됩니다. 자존감과 자기연민은 다릅니다. 자존감은 타인과 비교해 내가 얼마나 우수한지 평가하는 것이고, 자기 연민은 비교 없이 나 자신을 돌보는 것입니다. 제8장 오늘 밤부터 시작하는 3개월의 기적. 뇌는 변합니다. 이건 희망 고문이 아니라 과학입니다. 데이비드슨 교수의 연구는 8주간의 명상 훈련만으로도 뇌의 활동 패턴이 바뀐다고 밝혔습니다. 2003년 연구에서 참가자들은 8주 후 좌측 전전두엽 활성화가 증가했고 독감 백신에 대한 항체 반응도 향상됐습니다. 단기 훈련으로도 실질적 변화가 가능하다는 증거죠. 하지만 구조적 변화는 더 오래 걸립니다. 2022년 사이언스 어드밴시스에 발표된 연구는 8주 훈련으로는 뇌 구조 변화가 감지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수만 시간의 장기 훈련이 필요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실망하지 마세요. 기능적 변화는 즉시 일어납니다. 오늘 밤부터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화가 날 땐 3초간 바보 표정 짓기, 턱을 떨어뜨리고 어깨를 내리고 복식 호흡하기. 둘째, 하루 5분 6가지 마음 근육 되뇌기, 용서, 연민, 사랑, 수용, 감사, 존중을 입으로 말하기. 셋째, 조건 없는 셀프 행복 선언하기. 나는 지금 이대로 행복하기로 했다고 매일 선언하기. 딱 3개월만 속는 셈 치고 해보십시오. 르두 교수는 말합니다. 편도체는 학습된 공포를 저장하지만 소거도 가능하다고요. 반복된 안전 경험이 공포 기억을 약화시킵니다. 네프 교수는 말합니다. 자기 연민은 근육과 같아서 훈련할수록 강해진다고요. 데이비드슨 교수는 말합니다. 행복과 연민은 기술이며 악기 연주처럼 배울 수 있다고요. 어느 날 아침 세상이 더 이상 전쟁터가 아니라 놀이터로 보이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강합니다. 뇌 사용법을 몰랐을 뿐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당신의 뇌는 당신이 바꾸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